하고 있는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부모님이 갈비집을 운영을 했습니다. 결혼을 좀 일찍 하고 어느 날 그 부모님 집에 방문을 하고 그 맛있는 음식을, 갈비를 잘 먹고 났는데 아, 결혼 반지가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자기 아내가 알기 전에 자기가 지나온 곳을 다 샅샅이 뒤져, 뒤져봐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음식 먹으면서 혹시 반지를 빼서 식탁 위에 올려놓았던 것을 그 직원들이 음식 쓰레기 정리하면서 아마 쓰레기통에 갖다 버린 것 같다. 그 말고는 뭐 알 길이 없어서 밤에 혼자 몰래 한밤중에 그 갈비 쓰레기를 다 뒤져가지고 찾았을까요? 못 찾았을까요? 찾았습니다. 다행히. 그래서 그 얘기를 우리한테 해 주어서 우리 참 재미있게 들은 얘기, 기억이 납니다. 무엇을 잃어버렸는데 그걸 찾고자 하는 그 마음. 오늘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찾아라, 벧엘을 찾지 말고 나를 찾으라. 그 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찾으라 하고 간절하게 요청하는 내용의 말씀 우리가 읽었습니다. 아모스서라는 이 성경을 먼저 우리가 한번 보고자 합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남유다 드고아의 목자이며 농부 출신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서 북이스라엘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하는 내용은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그 회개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멸망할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전하라 하는 내용입니다. 결코 유쾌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내가 가야 합니까? 북이스라엘에는 선지자가 없습니까? 왜 남쪽에 있는 저가 가야 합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원망하고 반항할 만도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이 아모스는 순종을 하고 가게 됩니다. 그러면 당시에 이 북이스라엘의 형편은 어땠는가? 여로보암 이 세라는 왕이 다스리고 있을 때였고, 성경에 보니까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 영토의 크기를 하맛 어귀에서 아라바 바다까지다 그랬습니다. 역대 최대의 영토입니다. 거의 솔로몬 왕국의 수준에 육박하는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또 부귀 영화를 누렸을 때입니다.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 강대국이었고 이웃나라 다메섹을 속국으로 삼을 만큼 북이스라엘은 부족한 거 하나 없이 열심히 세상을 누리고 살아갔던 그런 때였습니다. 아, 더군다나 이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그 백성들은 제사도 열심히 잘 드렸다. 뭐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도 잘 섬기고 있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죄가 있었다고 지금 하나님이 지적을 하라고 한 내용입니다. 예를 들면 가난한 사람들을 부자들이 학대를 하고 돈을 주고 재판을 불리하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억울한 일을 당하게 만들고 동족을 동족 종으로 팔고, 이게 돈이 많고 이렇게 하다 보면 타락하는 것이 거의 비슷합니다. 성적으로 굉장히 타락하고 문란한 삶을 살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제사는 꼬박꼬박 잘 드리는 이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불러서 너 북이스라엘에 가서 그들의 잘못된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라. 도무지 알아들을 것 같지 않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모스는 선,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순종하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오 장을 읽었는데 사 장까지 내용 보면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에게 경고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가뭄이나 기근과 전쟁을 통해서 너희, 내가 너희들을 멸할 것이다. 그렇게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앞에 말씀드린 대로 우선 너무 삶이 풍요롭습니다. 뭐 이런 상황에서 나라가 멸망한다라는 것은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을 정도로 영원히 망하지 않을 나라처럼 아주 강력한 군사력, 경제력을 가지고 있었던 때였고, 그들이 살고 있는 성인 이 사마리아라는 성은 굉장히 천연의 요새로서 공격을 당해도 웬만하면 무너지지 아니할 튼튼한 성을 구축하고 살았던 사람들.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베델, 길갈, 브엘세바와 같은 곳에 제단이 있고 종교 행위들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을 이유를 도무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지금 잘 살고 있고 성은 튼튼하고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 나름대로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멸망한다, 징계를 하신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느냐, 받아들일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서 이제 아주 정말 따끔한 이제 경고를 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삼 장 십사 절 이후에 있는 말씀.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에 베델의 단을 벌하고 그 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릴 것이다 그랬습니다. 베델은 북이스라엘이 남유다 예루살렘 성전을 흉내내 가지고 자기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장소로 만든 곳이 베델입니다. 제단의 뿔은 웬만한 살인자도 그 뿔만 잡으면 임시적으로라도 생명을 부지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최후의 보루와 같은 것이 뿔입니다. 그런데 벧엘의 단 뿔을 내가 꺾어버리겠다. 너희들이 이것만 붙잡고 있으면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그거, 그 제단도 무너뜨리고 제단의 뿔도 내가 꺾어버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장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벧엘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라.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순제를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강포하려무나. 벧엘에 가서 제사를 지내는 것을 범죄행위라고 말하고 있고, 길갈에서 제사 지내는 것을 죄를 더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침마다 드리는 희생도 죄를 범하는 것이고 삼 일마다 드리는 십일조조차도 너희들은 죄를 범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하나님 앞에 이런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면서 마음 놓고 죄를 지을 수 있도록 면죄부를 받은 것처럼 생각을 하고, 삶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서도 벧엘과 길갈을 계속 들락거리면서 수많은 짐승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저 상태에서 드린 짐승 제물은 죽으면서 정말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짐승들은 왜 죽어야 합니까? 짐승들이 뭐 죽는 이유를 모르고 죽긴 하겠지만, 그래도 좀 크게 보면은 아, 죄인들의, 인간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우리가 죽는구나. 그러면 뭐 죽는 보람이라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때 죽은 짐승들은요, 자기들을 죽인 그 짐승을 제사로 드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하는데도 쓰임도 받지 못했습니다. 정말 억울한 죽음입니다. 그래서 정말 피조물들이 탄식을 한다고 할 때에 이때 죽은 짐승만큼 억울한 죽음이 없었을 것이다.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누룩을 넣은 제사를 드렸다. 원래 제물에, 곡식으로 드리는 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않도록 되어 있죠. 왜 누룩을 넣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누룩 넣은 그 곡식으로 드리는 드려 떡이나 빵 이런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들은 끝나고 나면 일부는 불태우지만 일부는 자기들이 먹죠. 이게 맛이 없는 거죠. 누룩이 없으니까. 끝나고 난 다음에 먹을 생각부터 하니까 누룩도 넣은 겁니다. 이거 완전 하나님을 완전히 멸시한 거죠. 하나님을 정말 경멸하기 짝이 없는 모습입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에 했던 종교 행위였습니다. 그들은 정말 길갈과 벧엘을 끊임없이 들락거리면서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했지만 딱 거기까지 하나님과 적당한 거리두기를 하면서 더 이상 하나님께 나아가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하고 싶은 것들을 즐기며 살았던, 제사는 드렸으니 이제는 내 방식대로 살아가도 된다는 면죄부를 받은 기쁨으로 그들은 제사 끝나자마자 또 범죄 현장으로 달려갔던 자들이었습니다. 정말 제사라는 안전장치를 하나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를 스스로 느끼면서 하나님께 범죄했던 정말 노련한 종교꾼들, 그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의 모습이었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짐승의 피와 돈으로 다 메우려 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너희가 기뻐하는 것이다, 너희가 좋아서 하는 거다, 나는 그 제사 관심이 없다고 그들의 제사를 하나님께서는 평가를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야말로 내가 만든 하나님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참 신이지만 내가 만든 하나님은 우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들이 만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 장에서 연거푸 계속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고기 덩어리 같이 갈고리에 찍혀 끌려갈 것이고 낚시로 물고기가 솎아내는 것과 같이 너희들이 남의 나라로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처녀 딸이 죽는 것과 같은 모습으로 너희들을 죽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길갈과 벧엘의 제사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혹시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이런 신앙생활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야 될 의무를 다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드리는 예배, 헌신과 봉사, 드리는 물질 봉사 이런 것들이 혹시 내가 붙잡고 있는 제단 뿔과 같은 건 아닌지, 하나님은 예배당에서 드리는 예배장소에서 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예배당 밖에 우리의 삶을 보시기 때문에 혹시 하나님 앞에 이런 이스라엘의 죄와 같은 것들이 우리에게 없는지를 오늘 아침에 먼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주 무서운 징계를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을 만나주겠다. 나를 만날 준비를 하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고 용서해 주겠다는 게 아니라 가뭄과 질병과 전쟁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경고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자들에게 내가 직접 만나주겠다. 그 말은 너희들을 바빌론에, 이스라엘에, 저 앗수르에 팔아서 너희들이 멸망하도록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상태를 하나님께서는 처녀 딸이 죽는 것과 같은 고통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일 절 이 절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처녀 딸, 소, 소녀, 십 대 정도 되는 너무 예쁘게 잘 키운 딸인데 딸이 죽는 것과 같은 그 고통을 지금 하나님께서 당하고 계시다 그랬고, 그 하나님의 슬픈 마음을 이 아모스도 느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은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이 내리실 진노를 생각하니 처녀 딸이 죽는 것과 같은 슬픔과 고통이 아모스에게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마지막 경고의 말씀이 오늘 저 말씀입니다. 벧엘을 찾지 말고 나 여호와를 찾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벧엘과 길갈, 브엘세바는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종교 행위가 이루어졌던 성지와 같은 것입니다. 벧엘, 야곱이 형을 피해 도망을 가던 중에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 보여주신 천사가 오르내렸던 사닥다리의 장소를, 자, 사닥다리를 본 장소 아닙니까? 길갈은 어떤 곳입니까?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서 맨 먼저 도착한 곳이 길갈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할례를 행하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할례를 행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던 그 애굽의 수치가 굴러갔다고 해서 붙인 이름이 길갈입니다. 길갈은 굴러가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벧엘이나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서 깊은 신앙의 유적지와 같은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신 곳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새롭게 해주신 장소로 그들은 그 두 곳에다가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장소로 정했습니다. 의도는 참 좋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눈가림식으로 했던 그 제사를 지내고 난 다음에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한 죄로 인해서 그곳이 오히려 범죄의 장소가 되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적당한 신앙 행위가 그들로 하여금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성적인 타락을 하는데 오히려 안심을 하게 해주었던 정말 끔찍한 범죄의 원인이 되고 말았던 것이 벧엘과 길갈의 제사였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학대하고 그래서 뺏은 물, 물질을 가지고 대리석으로 집을 짓고 넓은 포도원을 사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지은 그 집에 살지 못하게 될 것이고 너희가 넓혀놓은 그 포도원에서 나오는 포도를 하나도 내가 먹지 못하도록 하겠다라고 지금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 귀에 들어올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여전히 부유한 삶을 살고 있고 주변 나라들은 자기들에게 속국이 되어서 내 공물을 갖다 바치기도 하고, 그리고 제사장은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고 있는 일이 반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언제든지 원하면 자기들은 베델과 길갈로 가서 제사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얼마든지 짐승은 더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고 그들은 돈을 쌓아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흥정을 하면서 자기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용인해주고 묵인해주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차라리 가난하고 병들고 고난이 있으면 하나님께 돌이킬 가능성이라도 많은데, 너무 평안한 삶이 오랫동안 지속되고 부강한 삶을 경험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표현은 참 좋지 못하지만 감히 이렇게까지 한번 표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너무 잘 먹어서 살이 귀에까지 쪄가지고 귀가 다 막혀버리는 거죠. 하나님 음성의 소리가, 말씀이 들리질 않는 것입니다. 오늘 신앙생활하는, 아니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도 한번 이 말씀 앞에 우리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벧엘을 찾는 것과 같은 것은 없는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제물은 하나님께 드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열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수고와 봉사와 열심들이 나는 기쁘고 즐겁고 좋은데 그곳에서 하나님을 느끼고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 없는 삶이라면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 역시 베델과 길갈의 제사와 다를 바가 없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제가 아는 분이 한국에서 사십 년 넘게 찬양대 봉사를 하신 분이 있습니다. 십 개월 이상 찬양대를 제대로 봉사를 못하게 되니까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래서 하소연하기를, 야, 참 내가 평생 한 번도 쉬어보지 못한 이 찬양대 봉사를 못하게 되니까 뭐 신앙생활 하는 것 같지가 않고 재미가 없다고. 물론 뭐 다른 의도로 했겠지만 이 말에 얼마나 모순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한번. 내가 봉사하는 이 봉사가 중단이 되니까 신앙생활 하는 것 같지가 않다. 신앙에 재미가 없다. 교회 가는 재미가 없다. 그게 베델이고 길갈의 제사 아닌가요? 하나님 만나는 기쁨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가 나의, 나의 신앙을, 신앙생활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하는 그 수고, 봉사, 헌신, 그것이 필요하지요. 찬양대가 필요하고 주일학 교사가 필요하고 부엌 봉사도 필요하고 차량 봉사도 다 필요합니다. 그것이 없이는 교회가 제대로 운영이 안 될 겁니다. 아마도 그것이 필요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없어서 신앙생활 자체가 중단이 된 것 같은 느낌을 가진다면 처음부터 하지 말았어야 될 수고 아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벧엘과 길갈을 찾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벧엘과 길갈에 아세라와 바알과 같은 우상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거기는 제사장이 있고 제단이 있고 제사가 계속 드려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짐승의 피 흘림은 있었지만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도 없었고, 그 짐승의 피 흘림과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삶이 없었기 때문에 애꿎은 짐승의, 짐승의 죽음만 계속 늘어나는 것을 하나님께서 중단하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이 코로나라는 바이러스가 우리로 하여금 한번 발걸음을 멈추어 서게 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과연 옳은 것인가, 바른 것인가, 우리를 스스로 점검하게 만들고 체크하게 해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이 십 개월 이상 지속되고 있는 이 코로나 시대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봉사하는 영역이 사라져버렸고 수고할 수 있는 일이 없어졌기 때문에 신앙생활에 재미가 없고 뭔가 깨달음이 없고 이게 신앙생활 하는 것인가 하는 회의가 든다 그러면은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수고했던 수고들이 이 벧엘과 길갈의 제사와 크게 다를 바가 있었겠는가라고 우리를 한번 돌아보게 해주는 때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때에도 내 신앙을 한번 점검해보고 체크해보지 못하고 그냥 이 사태가 끝나면 모든 것이 다시 정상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저는 솔직히 지난 한 십 개월 동안에 조금 하나님께 섭섭하고 또 뭐 서운하고 또 뭐 화도 좀 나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아, 너무 좀 하나님 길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다 알고는 있지만 이렇게까지 뭐 길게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정말 최근에 제 마음에 새로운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참 감사하다. 이렇게 하지 아니하면 온 세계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컨트롤할 수 있을까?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엉망이 되어가는 이 세대를 하나님께서 하늘부터 땅의 모든 걸 다 중단을 시켜드립니다. 심지어는 교회 출입마저도 일시 중지를 시키신 이유는 우리의 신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렸던 그 벧엘과 길갈의 제사와 다를 바가 없는지를 우리로 하여금 돌아보게 한 것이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가 무섭고 감염은 많지만은 치사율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게 얼마나 다행스럽습니까? 만약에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의 치사율이라 그러면은 아, 정말 소망이 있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겁이 나서 어디 다니기를 하겠습니까? 정말.
하나님께 정말 우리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적당한 강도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에게나 주시는 경고가 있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이천이십 년을 살아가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지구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벧엘을 찾지 말고 나를 찾아라. 너희들은 지금 벧엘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고 나를 잃어버렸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간절함이 반지만도 못한 열심이라면 우리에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진단하시고 판단하시면서 나를 찾아야 된다. 너희가 지금 나를 잃어버렸으니 나를 찾으라고 말씀을 간곡하게 우리에게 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예배를 못 드리는 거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 잃어버렸습니까? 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잃어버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벧엘과 길갈은 잃어버리지 않았는데 내 신앙의 열심이나 내가 살아오는 신앙의 체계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 없는, 은혜 없는, 하나님 만나는 은혜가 없는 가운데 살아온 우리의 신앙은 아니었는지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어 서고 벧엘과 길갈로 가는 길을 막아버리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나를 찾아야 된다, 나를 찾아야 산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사실은 우리를 향하여서 나를 찾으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은 우리인데 마치 잃어버린 양을 찾아오듯이 양이 잘못해가지고 길을 잃었는데 목자가 찾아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다 보니 잃어버렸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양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라도 한 마리를 찾아가는 것. 그 양 한 마리는 남들 눈에는 아흔, 백 마리 중에 한 마리, 아마 일 퍼센트의 가치였겠죠. 그러나 하나님께는 그 양은 백 퍼센트의 가치였습니다. 지구상의 칠십오억의 인구 중에 나 한 명, 칠십오억 분의 일의 가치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가 칠십오억 명만큼이나 가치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시면서까지 우리를 찾으려 하셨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들조차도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가 너무나 귀하고 가치 있는, 정말 나 한 명이 이 지구상에 남아있다 할지라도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능히 보내셨을 만큼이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는 잃어버린 하나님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사랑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장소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를 찾으시기를 원하셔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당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잃어버림을 당하시는 예수님의 순종의 수고, 그 희생이 우리가 하나님께 찾은 바 되도록 해주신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자들을 찾으, 나를 찾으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찾으라 우리에게 목 놓아 외치시지만, 하나님께서 그래도 돌아오지 않을 때에 자신이 이 땅에 찾아오셔서 자신의 생명을 잃어버리시면서까지라도 우리를 찾아오신 이 은혜를 받고 오늘 우리 이 자리에 모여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 이 코로나가 끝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길갈과 벧엘의 길을 막으시고 자신을 찾으라고 말씀하시고, 그래도 찾지 않는 우리들 인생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자기의 목숨을 잃어버리시면서까지 우리를 다시 하나님께 찾은 바 되게 해주신 이 은혜를 받은 자로 우리는 오늘 이곳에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우리에게 정상적인 예배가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을 찾는 간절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언제 어디에서 잃어버리는지를 모르는 그 하나님, 하나님을 찾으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찾아오신 그 주님을 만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일부터 우리는 또 여느 때와 같이 가을철 특별 새벽 기도를 시작을 합니다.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수 있고 말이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그 주님을 만나기 위하여서 교회당에서든지 가정에서든지 한 삼 주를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잃어버린 무언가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이번 특별 새벽기도 기간이 되어서 코로나를 통해서 잃어버린 것이 참 많지만 하나님을 다시 찾고 내 잃어버린 신앙을 다시 회복하는 귀한 은혜를 누리는 아름다운 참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